저희 넥스트클럽은 어, 사 년 전에 저희가 홀리클럽 안에서 유스 홀리클럽으로 시작을 했고요. 어, 청소년들을 위한 찬양 집회를 통해서 많은 아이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또 찬양의 열정도 함께 나누고, 그래서 이 대전의 다음 세대의 부흥을 한번 준비하자라는 목표로 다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, 그래서 넥스트클럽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넥스트클럽 출발하면서 그 한 가지 가슴 아팠던 것이 어, 저희가 해마다 김장김치 나눔이나 연탄 나눔 또 도시락 나눔 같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, 많은 교회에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의외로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됐거든요. 그래서 그 교회들이 쓸쓸한 성탄을 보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그런 교회에 케이크를 함께 나누자. 그리고 아이들을 함께 매칭해서 교회에서 그 주일학교는 없지만 그래도 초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즐거운 성탄 이브를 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. 그래서 해마다 케이크를 나누어 주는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도 연탄 나눔이나 도시락 나눔, 뭐 김장김치 나눔을 하는데 사실 그것이 아이들 눈높이에는 안 맞거든요. 우리 집에 김장을 준다 그래서 아이들 물론 좋은데 그것 때문에 행복해하진 않고요. 어, 성탄절이지만 누구 한 사람 방문하지 않는 쓸쓸한 성탄을 보내는 아이들에게 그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 많을 텐데 그 중에 한 가지지만 케이크를 나누어 주자. 그러면 아이들이 어, 즐거운 성탄을 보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것이 어, 저희 생각의 출발이 되었고요. 그래서 올해로 삼 년째 케이크 나눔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작년까지는 어, 약 천오백 개의 케이크를 만들, 어, 준비해서 방문하고 찾아가서 나누어 주었는데, 올해는 좀 더 즐겁게 행사를 하자. 그래서 우송대학교하고 함께 그 케이크를 만드는 행사로 준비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우송대학교에서 장소도 제공해 주시고 또 제빵제과학과 정용남 교수님이 그 원가로 케이크도 지금 칠천, 어, 천 개를 이렇게 준비해 놓고 계시는 상황에 있고요. 어, 지금 필요한 것은 일단 자원봉사자들이 좀 더 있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번 행사는 그 아이들, 소외, 소외계층의 아이들, 독거, 어, 소년소녀 가장이라든가 또 한부모 가정, 조손 가정, 어, 이런 가정의 그 새터민 또, 어, 장애인 가정의 아이들을 오백 명을 초청을 하고요. 그 아이들과 함께 매칭해서 함께 나눌 오백 분을 초청을 하고 있는데 후원자를 티켓을 통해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삼만 원의 티켓을 후원해 주시면 저희가, 어, 케이크 두 개를 만들게 되는데 하나는 본인이 또 하나는 함께 참여하는 아이가, 어, 만들게 되는 비용을 부담을 해주시고요. 그래서 두 개의 케이크를 만들고 또 점심 식사도 이번에 함께 나눕니다. 외로워할 수 있는 아이들에게 여러 가정들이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그 아이들에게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리라 믿고요. 또 오시면 함께 가족과 함께 식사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나누시고 또 보람 있는 시간들 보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 미리 등록하지 못하신 가정이나 분들이 있으셔도 당일날 오시면 저희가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참여의 시간들을 드려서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. 어, 인터넷으로 먼저 꼭 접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어, 혹시 미리 신청하지 못하셨다면 전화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, 어, 우송고등학교 앞에 있는 구실전체육관으로 오시면 즐거운 케이크 만드는 행사를 통해서 예수님 사랑 나누고 실천하는 케이크 만들기 행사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